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입니다. 오늘 월요일 한 주 시작, 여러분 하루 잘 보내셨나요? 이렇게 또 월요일이라고 해서 우리가 저번 주에 여러분 피곤하실 테니까 빨리 끝내드릴게요 한번 했잖아요. 그럼 여러분 또 기대하시잖아요. <laughs> 오늘도 너무 길지 않게 수업 간단히 하고 마무리 우리 할게요. 오늘 우리가 할 수업은 Scene 포티나인과 Scene 피프티입니다. 미국에서 그리고 다른 해외에서도 물론 나라마다 차이는 있겠지만은 버스를 탈 때 여러분이 어떤 짐이 있거나 아니면 그런 짐의 종류인 것들 있잖아요. 자전거, 스쿠터 그런 게 있으면 미국에서는 그 기사한테 타면서 알려주게 되면은 그 버스의 앞부분에 그 실는 그 rack이 있어요. 그 실는 그 선반 같은 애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좀 그렇잖아요. 아, 이게 너무 시간 잡아먹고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끼치는 건 아닌가 할 수 있는데 다른 승객들도 잘 기다려줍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하는 말이 거의 정해져 있죠. 일단은 큰 소리로 자신 있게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 첫 번째 문장 자신 있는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잘하셨어요. Have a는 같이 묶어서 연음으로 have a가 아닌 have a, have a 해볼까요? Have a. 문장 안에서 I have a bicycle. 만약 유모차 한 개가 있으면 I have a stroller. I have a stroller. 여러분, stroller 이거 조금 발음이 쉽지 않지요, 우리한테는. R는 몇 차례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단어의 앞에 있던, 중간에 있던, 끝에 있던 이미 세게 밀면서 나오는 소리이기 때문에 벌써 입이 나와요. 소리를 밀어서 stroller, stroller. 보이시죠? 딸기 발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strawberry, strawberry. 식당에서 우리 한국인이 미국인 직원에게 말했을 때 의외로 잘 못 듣는 그 단어가 있어요. 너무너무 쉽다고 생각하는 단어지만 바로 빨대. <laughs> 잘 안 됩니다. 빨대 여러분 우리 그냥 straw straw 이렇게 많이 하지요. 그 straw를 그 스트레스 강세를 제대로 주고 입이 나오면서 됩니다. 우리가 그냥 straw straw 이러면 따라 듣게 될 거예요. straw, straw. 우리는 캐리어라고 하지만 캐리어라고 안 하죠. 짐은 luggage, luggage. luggage는 세지 않는 하나의 덩어리로 보기 때문에 그렇죠. I have luggage. I have luggage. 잘하셨어요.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요. L O A D 라는 단어가 나와 있지요. 먼저 한번 해보실까요?
이때는 바로바로 load입니다. Load, load. R 사운드만 다르고 그 O와 A에 해당하는 모음 소리는 똑같아요. Road, road. 낮은에 해당하는 단어 low를 떠올리세요. Low, low에 해당하는 연습을 계속하다가 load로 바꾸는 거죠. 해볼까요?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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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ad, load. 잘하셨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좀 도와줄래요? 라고 할 때 우리가 알고 있는 표현은 Can you help me? 라는 말이 있죠. 근데 그 대신에 Can you give me a hand? 라고 우리도 손을 빌리다 라는 말로 도움을 대신해서 말을 하기도 하지요. 그것처럼 Can you give me a hand? 도 괜찮은데 중요한 거는 이 구를 썼을 때 동사는 ing 꼴이 따라오게 됩니다. Can you give me a hand loading it? Can you give me a hand loading it? 잘하셨어요. 자, 세 번째 문장을 여러분 보시면 조금 더 말을 붙여간 게 있지요. 여러분 자신 있는 소리로 한번 읽어주세요. 잘하셨어요. Can you give me a hand loading it up on the rack? Can you give me a hand loading it up on the rack? 비행기를 타게 되면은 내 좌석 위에 있는 짐칸에다가 물건을 올려놓고 내릴 때가 있지요. 똑같은 질문을 할 수 있겠죠. 단 조금 더 자연스러운 말은 그때는 bin이라고 합니다. bin. bin이라는 공간이 벌써 있지요. 그래서 in the bin 뭔가를 놓는데 좀 이렇게 위로 올려놓는 그림이 있죠. Put something up 을 써서도 말을 할 수가 있어요. Can you help me to put it up in the bin? Can you help me to put it up in the bin? Can you help me to put it up in the bin? 잘하셨어요. 그러면 이걸 내릴 때도 또 이것 좀 내려주시겠어요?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때는 여러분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put something up을 썼기 때문에 반대말인 put something down을 쓸 수 있겠구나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Put down이란 말을 쓰려면은 뭔가 이렇게 쥐고 있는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쥐고 있는 거 좀 내려놓을래? 그때는 맞아요. Get something down을 써야 더 맞습니다. Can you help me to get it down? Can you help me get my bag down? 만지작거리는 막, 막 이렇게 좀 하다가 이렇게 누구랑 눈이 띠용 마주치면 Oh, can you help me to get it down? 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Can you help me to get it down?
잘하셨어요. 우리 다음 장 구십일 페이지 보시면 목적지에 도착해서 내가 내려야 될 때 벨을 누르죠. 벨이 이렇게 누르기도 하지만 이렇게 줄을 당기는 애들도 있거든요. 이게 길게 막 하늘에서 내려온 동아줄 같은 줄이 아니라 창문 옆에 이렇게 좀 줄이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이 줄을 당기는 건데도 hit the bell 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 이 bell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건 소리에 대한 게 더 강해요. It's about the sound. 그래서 어떻게 생겼든 간에 상관없이 Can you hit the bell for me, please? 잘하셨어요. 두 번째와 세 번째 문장을 이렇게 쓸 일이 있을까 싶은데요. 쓸 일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저는 이제 미국에 대해서 더 말씀을 드리면 이 한 정거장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걸어갈 수 있는 거리 정도가 아니라 한 정거장 지나가면 저 멀리 막 이상한 동네에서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다시 걸어서 돌아올 수 있는 정도가 아니겠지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내려달라고 벨을 이미 누른 상태에서도 이렇게 지나치게 된다면은 어차피 하는 말 우물우물 조용히 하고 그러면 내가 더 작아지죠. 그냥 어차피 통해야 되는 말 큰 소리로 여러분 두 번째 문장과 세 번째 문장 읽어주세요. 목소리에 힘을 넣어서 Excuse me, you just passed my stop. 해볼까요? Excuse me, you just passed my stop. 잘하셨어요. 세 번째 문장은 사실 제가 이 내용을 더 쓰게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 구독자분들 중에 이렇게 진짜 이 상황을 겪으신 분들이 이메일이랑 댓글로 남겨주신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 또 우리 한국인들이 해외 나가서 이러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더 이 섹션을 쓰게 됐었는데요. 캐나다에 계신 제 구독자분 중에 김건하 구독자분이 계세요. 우리 건하님과 함께 여러분 세 번째 문장 다시 한번 조금 전 읽었던 것보다 더 큰 목소리로 자신 있게 읽어볼게요.
Excuse me, this is my stop. Can you open the door? Excuse me, this is my stop. Can you open the door? 목소리에 힘은 있되 신경질은 담지 말고 여러분 우리 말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Excuse me, this is my stop. Can you open the door? 그러면 여러분 우리 약속한 대로 오늘 월요일 이렇게 해서 가볍고 재밌게 수업해봤고요. 내일부터는 아시죠? 밀어붙이기 수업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 우리는 내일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Bye!